선생님과 수능 완성을 통해서 또 만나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더운 여름이 시작되고 여러분들 나름대로는 좀 이 수험 생활에 익숙해지고 조금은 나른해지고 나태해질 수도 있는 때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부터 목표를 확실히 가지면 그 누구보다 좋은 결과, 누구보다 더 먼저 골인 지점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더운 여름에 자기 머릿속에 목표 하나씩 갖고 그 옆에 선생님과 팔짱 끼고 열심히 달려보도록 합시다. 저는 준비 다 됐습니다. 여러분 준비 되셨나요? 이번에도 역시나 여러분들이 그냥 이야기처럼 듣지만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들이 싹 정리가 되면서 자기 한 손에 마인드맵이 그려질 수 있는, 그래서 한 페이지에 내가 공부한 게 딱 보이고 그게 시험에 연계될 수 있게끔 <clears throat> 가장 생각 많이 했던 거는 뭘 더 준비할까? 예전에도 그 주제로 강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 강의에는 뭘 좀 더 넣고 뭘 어떻게 좀 하면 아이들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이번 수능 완성의 진행과 구성은 우선 30강은요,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인 개념과 그에 연계된 문제를 풀어드리는 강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기반으로 해서 선생님과 그 30강을 쭉 이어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8강은 선생님이 그 교재에 나온 그 중요한 지문들이나 자료들 그리고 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선생님이 연계를 하고 예측하는 그런 문제들을 만들어서요. 여러분들과 8시간 동안 실전 훈련을 해보는 시간 만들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12시간 동안은 우리 교재 나와 있는 실전 모의고사를 여러분들과 또 함께 풀어보면서 실전 감각을 익힐 거예요. 그러니까 이 50강 동안 기본 개념이 정리가 될 거죠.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로 훈련이 되고요. 그리고 또 이걸 바탕으로 또 연습된 문제를 연습해 볼 수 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에게 훈련하시는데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실 거예요. 수능 완성은 선생님이 그 수능 완성의 개념이 다시 실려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주제 좀 약했는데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에게 그 개념을 한번 다시 얘기해 주되 수능 특강 할 때처럼 막 이렇게 늘어지는 부분이 있는 건 하는 것이 아니라 딱 타이트하고 중요한 부분을 엮어서 이렇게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문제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이제 훨씬 더 압축적이고 되게 초점을 탁 잡아서 그렇게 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준비된 강의가 아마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길지 않게 빨리빨리 진행이 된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아, 내가 수능 특강 제대로 못했는데 수능 완성 들어가는데 좀 부담이 되는데요 하는 친구들 부담되지 않도록 선생님이 이렇게 친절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겁먹지 말고 꼭 따라오세요. 제 강의의 특징은요, 제가 강의 준비하면서 생각하는 것들이 학생들이 되도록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저는 많은 내용을 준비해요. 많은 내용을 준비하고 되도록 그거를 방향 잃지 않고 계속 알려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만약 그거를 눈치를 챘고 저와 박자가 잘 맞았다면 그런 점에서 좀 많은 것들이 구성되어 있고, 제가 강의에서 좋아하는 게 그런 거예요. 되도록이면 학생들이 가져갈 게 많은 꽉 짜여진 강의. 뭐 학생들이 사실 인강 들을 때는 끊어서 듣고 반복해서 듣고 선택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되도록 많은 걸 준비해서 학생들이 골라서 가져갈 수도 있을 만큼 그렇게 많은 내용 꽉 채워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니까 사실 50분이 너무 짧아요. 좀 농담도 못하게 되고, 그리고 또 어떤 학생들이 선생님 굉장히 차가워 보이고 까칠해 보인다 이런 말을 또 남겼어요. 사실 제가 까칠하기는 해요. 하지만 차갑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정이 많이 쌓여서 강의에 그것들이 녹아들어서 좀 여러분들하고 많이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키워드만 외우면서 단편적으로 공부하려고 하지 말아라. 제발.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다고 해서 제발 너무 깊이 파지도 말아라. 왜? 우리의 목표는 수능이라는 시험이고 그 시험에는 나름의 틀과 형식, 그 생각을 버리고 너무 깊게 파고들면 효과도 없고 결과도 안 나와요. 그래서 너무 단편적으로 하지도 말고 너무 심각하지도 말고, 그래서 방향을 잘 잡으면서도 어느 정도 깊이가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루가 진짜 그 강의 준비하는데 온전히 쏟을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고 그만큼 자기 관리 해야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 자신이 풀어지지 않으려고 엄청 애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아침에 더 일찍 나와서 준비하고, 그리고 시간 내에 하려고 했었던 것들을 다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아침에 오면 수강 후기 보고 수업 준비하고 그다음에 뭐 자료 준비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요. 저는 그냥 일상이 재밌어요. 그냥 일상에서 뭐 사람들 얘기하는 거 하나하나, 일어난 사건 하나하나, 그걸 가지고 나랑 통하는 누군가와 대화했을 때 딱 통하고, 그래서 재밌고, 그런 얘기 하나하나가 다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힘들죠? 몸 나른하고 자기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거의 이제 바닥이 나가는 상태예요. 그런데 그때 중요한 거는 나만 그렇다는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누구나가 다 힘들다. 그런데 누구나가 다 힘듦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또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그 사람이 돼야 되겠다. 누구나 힘든 상황이지만 잘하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버텨보면 이 시간이 끝나고 나서 상당히 보람 있을 겁니다.
고3 생활이 가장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내가 잘 못하고 있다, 잘 못했다 라는 뭐 죄책감이나 자기 반성, 혹은 이제 그것이 더 확대가 돼서 자기 감정에 빠져서 힘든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감정을 잘 들여다보면 그렇게까지 깊이 빠져들지 않아도 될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때로는 냉정하게 자기 자신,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들여다보고 그걸 좀 컨트롤할 수도 있는 그런 현명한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혹시 혼자 하기 어려우면 선생님과 종종 얘기도 나누면서 또 도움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이라고 믿고 싶어요. 항상 제가 제 강의 틀어보면요, 되게 어색하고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저거보다 실물이 더 낫겠지, 그렇게 혼자 생각하고 위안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강조를 하는 거죠. 나는 실물이 더 예뻐, 그치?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